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가나다라 ABCD 재미있고요. 1, 2, 3, 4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가나다라 ABCD 재미있고요. 1, 2, 3, 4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그 크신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너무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주님, 한 주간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잘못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하며 반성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안에서 맑고 밝은 마음으로 살아갈 힘을 주세요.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늘 주님을 생각하며 꿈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우와 동훈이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예요. 리원아, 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내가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싶어. William and Henry, let's go to church together. 내가 하나님 보여줄게. Let's go. 지아야, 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내가 너한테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거든. 나 우리 같이 교회 가자. 내가 하나님 알려줄게. 우리 같이 하나님 믿는 친구들이 되자. 서연아, 지연아, 하나님 소개하고 싶는데, 교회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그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 전하니라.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 아멘.
이곳은 예루살렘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지내고 있었죠. 그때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벌벌 떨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바울이 여기 왜 왔지?
혹시 우리를 잡으러 왔나? 우리 빨리 도망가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 도망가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이 말했죠.
도망가지 마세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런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믿지도 않았어요.
슬프다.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질 않지?
바울은 몹시 속상했죠. 그때 바울에게 한 사람이 다가와 손을 잡아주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바나바였어요. 바울이 말을 했죠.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는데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를 않아서 슬퍼요.
걱정 말아요. 저는 당신의 말을 믿어요. 이제 우리 함께 복음을 전합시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친구가 되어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했어요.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고 제자들에게로 갔죠.
여러분, 바울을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바나바, 우리를 괴롭히던 나쁜 사람인데 왜 저 사람을 데려왔어요? 저의 친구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랍니다. 이제부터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복음을 전하도록 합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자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바나바의 말을 들으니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죠. 그래서 바울을 미워했던 마음들이 사라졌어요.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먼 나라까지 가서 힘차게 복음을 전했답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함께 복음을 전하니 무섭지 않았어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제자들은 서로 도와주며 더 멀리, 더 씩씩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답니다. 함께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빨리, 더 많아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함께 복음을 전한답니다. 우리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청도 한인교회 친구들이에요. 우리 함께 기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바나바는 바울의 친구가 되어주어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우리 청도한인교회 친구들도 서로가 서로의 친구가 되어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지금 이 시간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친구로서 복음을 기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 42과 공과 같이 할 건데요. 공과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 공과 42과 뜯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색연필, 테이프, 그리고 풀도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사탕, 첼리, 요런 봉투에 선생님은 담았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냥 하나씩 담겨져 있는 캔디 있죠? 그거 준비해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집에 스티커가 있으면 이렇게 스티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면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종이가 준비됐나요? 그러면 여기 있는 점선대로 이제 접어주면 돼요. 점선을 꼼꼼하게 이렇게 점선이 있는 부분을 쭉 손톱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선 있는 부분을 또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이 종이는 4개나 있어요. 점선이. 점선 있는 부분을 꼭꼭꼭꼭 마찬가지로 쭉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다 누르면 선생님이 다 눌러진 것들을 가져왔는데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된 모양이 나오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 여기도 아까 맞춰놓은 거에다 이 안에 이 친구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풀칠을 해도 돼요. 여기 1번 풀칠, 2번 풀칠 써있죠. 선생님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곳에다 한번 붙이고 또 반대로 여기도 이렇게 붙여서 이런 모양이 됐어요. 가운데가 하나 갈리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닫아서 양쪽을 봉할 거예요. 양쪽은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봉해서 막아줄 거예요. 이 지갑이 돼야 되는데 지갑이 다른 곳에서 혹시라도 빠져나가지 않도록 봉해졌죠. 또 반대쪽도 봉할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양쪽을 모두 봉했죠. 이렇게 봉해지면 지갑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갑이 됐으면 여기에다가 선생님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닫아서 여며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요. 바깥쪽에도 이렇게 붙인 다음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돌돌돌 말아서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닫을 때 이렇게 봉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나눠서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제 줄을 자를 거예요. 줄을 매달을 거예요. 이렇게 줄이 있으면 이 줄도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 여며졌으면 이렇게 가방이 완성되는 거예요. 복음 가방이요. 이 복음 가방에 무엇을 넣을 거냐면 아까 선생님이 사탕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이 사탕에 이렇게 하트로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우리 그냥 조그마한 사탕 돌돌 말린 거 있죠? 그거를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가지고 다니다가 우리 친구가 전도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이렇게 빼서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든 가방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잘했어요. 안녕. 선생님이 오늘도 미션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 오늘 미션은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한테 예수님을 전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누구누구야, 우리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우리 예수님 참 좋으신데 한번 만나보지 않을래? 이렇게 전하는 영상을 담아서 보내주시면 미션 완료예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